오늘은 12월 31일 마지막 날이에요. 지겨워, 지겨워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아, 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원장님.
아니, 어떻게 얘기 안 했는데 다들 알아서 잘 나왔네? 나한테만 얘기 안 해준 거야? 단톡방에 올렸다고? 난 내가 알아서 딱 나왔는데 이렇게 있었구나. 안녕하세요. 모피 같은 거 입지 말라고.
내 마음이라고.
나이 엄청 들어 보인다고.
어? 내 마음이 너 나한테
어? 사모님 땅 보러 다니는 것 같다고.
관심이 너무 많다. <laughs>
아.
관심 좀 보지 마. 어?
와.
귀찮아 죽겠어. 귀찮아서.
와, 이 모피 이거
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많이 저희 원장님 도와드리고 <laughs> 저희 팀원들도 너무 고맙고.
superminkyu 만세!
좋으면서 모르겠어요.
어.
감정이 복잡해요.
어.
<laughs> 좋은데 슬프고.
아예 확실하게 없지 않은 이상 없다고 말하지 마.
야, 애들 갈구고 그러지 마라.
원장님.
어?
아니에요. 갈구하는 거 아닙니다.
애들 갈구고 그러지 마.
선배님한테 물어봐.
애들 괴롭히고 그런 거 아니지 지금?
어? 나한테 뭐? 선배님한테 물어봐.
MBTI. 자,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이번 달에 저에게 세 분, 30분 아니고 300분 아니고 딱 세 분이에요. 네, 세 분이 물어봐 주셨기 때문에 <laughs> 네, 정확하게 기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어봐 주신 분들 굉장히 감사하고요. 아, 이게 뭐 또 나는 내가 제일 잘하는데 이걸 굳이 해봐야 되나 하고 일단은 해봤어요. 해봤더니 읽어보니까 굉장히 이 풀이를 잘 해놨어. 잘 맞아. 그래서 되게 재밌더라고요. 공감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. 제 MBTI가 ENTP거든요. ENTP. 근데 이제 다른 거 뭐 뒤에 NTP 이런 거는 사실 제가 뭐 정확하게 막 알파벳이 의미하는 뜻이 뭔지는 잘 모르는데 이 앞에 E랑 I가 있잖아요. 이제 제가 그거는 확실하게 알거든요. 근데 거기서 조금 의외였어요. 저는 여태까지 제가 좀 내성적이고 이 내향적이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E로 나온 거야. 근데 왜 이렇게 여러 명이 만났을 때 막 그 분위기를 막 이끌고 주도하고 막 굉장히 여기저기서 말 걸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앞에 나서서. 저는 이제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. 엊그저께 우리 고객분하고 얘기를 하다가 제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이게 뭐냐면 본인은 굉장히 이 내향적이시래요. 내성적이시래요. 그래가지고 여러 사람이 있으면 그 어색한 분위기 있잖아요. 이제 그거를 이제 본인이 참지 못해서 막 먼저 막 얘기 꺼내고 막 이렇게 분위기 좋게 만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막 굉장히 활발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집에 가면은 피곤하다, 거의 뻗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이게 본인이 내성적이기 때문에 그 어색한 상황을 참지 못해서 막 분위기를 띄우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막 그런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, 그 얘기 듣고 나는 확실히 외향적이 맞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여러 사람이 모여 있을 때 불편하지 않거든. 그냥 할 말이 없으니까 할 말 없으면 그냥 어색한 채로 그냥 가만히 있어요. 이러고. 딴 생각 한다든지. 뭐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. 그래서 그리고 그 사람들을 만나고 나도 뭔가 집에 갔을 때 피곤하지 않아요. 왜냐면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쓰지 않았거든. 그냥 얘기하기 싫으면 뭐 할 얘기 없으면 가만히 있고.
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뭐 잡담이나 뭐 스몰 토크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근황, 약간은 쓸데없지만 이 친밀감을 다지기 위해 필요한 그런 잡담들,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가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걸 못한다고 해서 아, 내성적은 아닌 거구나, 오히려 그게 더 외향적인 거구나, 이제 그거를 알게 됐어요. 자, 아무튼 오늘이 12월 31일이지 않습니까? 이제 뭐라도 좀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연말에 늘 이제 매년 연말에 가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
300m 앞 경로를 벗어났습니다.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.
제가 굉장한 길치입니다. 저랑 같이 많이 어디 가본 사람들은 학을 떼요. <laughs> 도대체 이거는 진짜 이건 지능에 문제 있는 수준 아니냐, 뭐 이럴 정도로 길을 못 찾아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이 왔던 곳이고 집하고도 가까운데 내비 안 키면 못 가요. 근데 벌써 또 길을 잘못 들었잖아요.
새해를 주님께 감사하여
지금 시간 1월 1일 1시 20분이네요. 엄청 추워요. 근데 이제 새벽이라 그런지 보시다시피 주변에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좀 이렇게 오늘 공기가 굉장히 맑은데 맑은 공기를 좀 마셔보고 싶었습니다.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렇게 좀 맑은 공기 좀 마시고. 일단은 저는 무교예요. 네. 종교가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연말에 이제 12월 말일 날부터 1월 1일 넘어갈 때는 이렇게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은 굉장히 좋아요. 거의 매년 왔었던 것 같고, 1년에 딱 한 번 오는 거죠. <gasps> 말일 날 딱 한 번 와요. 그냥 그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.
그냥 차분하고 목사님 이렇게 말씀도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잖아요. 그거 들으면은 되게 뭔가 이 마음도 편안해지고 굉장히 좋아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연말 분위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빨리 좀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 또 일단은 의욕이 없어. 그냥 아 이제 좀 있으면 내년인데 뭐 하고 싶지도 않아요. 사실 뭐 유튜브 촬영도 지금 업로드도 그래서 계속 좀 더뎌지고 있는 것도 있고, 그래도 올해 또 계속 코로나가 이어져서 걱정도 많이 되고 좀 그랬는데 나름 재밌게 잘 보낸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광화문이랑 이 남대문 요런 데 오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이 구도심의 매력이 있어. 요즘에는 다 신도시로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정돈돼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 광화문이나 이런 데가 빌딩은 굉장히 높아도 약간 이 구도심의 그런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. 이 좀 오래된 도시? 좀 낡은 건물들도 많고 그래요. 그러면서 이 낡은 건물들도 있으면서 이 높은 빌딩들 있잖아요. 이런 게 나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게 진짜 서울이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신도시 이런 것보다 매력이 있어, 이 동네가. 아, 내년에는 또 무슨 일이 있을까 기대가 많이 되네요. 기대가 많이 돼요. 저는 항상 이 어떤 일을 할 때 기대를 <laughs> 굉장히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기대가 크면 뭐다? 실망이 크다. 저는 기대도 많이 하고 <laughs> 그게 기대한 만큼 잘 안 됐을 때 실망도 굉장히 많이 해요. 근데 그런 것 같아. 그냥 실망하고 끝이에요. 다음에 또 어떤 일 할 때 또 기대하고 또 안 되면 또 실망하고 거기서 끝나요. 근데 실망했다고 해서 굉장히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많이 속상해하거나 힘들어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
안전운전하십시오.